네, 안녕하세요. 강프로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포스코 퓨처엠에 대해서 분석해 보도록 할 텐데, 다들 아실 겁니다. 포스코 퓨처엠은 양극재를 생산하는 기업이고요. 포스코 홀딩스는 양극재를 만드는 원료를 가지고 오죠. 그쵸? 담당이 다릅니다. 근데 이런 부분을 합쳐서 수직 계열화라고 합니다. 자, 과거에 있었던 지주사와 그리고 사업회사와의 관계, 이런 관계하고는 사실상 차이가 조금 있다. 그쵸? 차이가 아주 많다고 보시면 되고, 근데 무엇보다 최근에 주가가 아주 안 좋습니다. 아주 안 좋은데 이런 상황에 대해서 제가 왜 이런 상황이 벌어지게 됐고, 그리고 이 구간에서 발생하는 공매도는 왜 이렇게 많이 나오는 건지, 물론 이 구간에서 불법 공매도가 있었을 것이라고 합리적인 의심을 하기는 합니다. 근데 제가 이야기를 드리고자 하는 건 우리가 언제 사서 언제 팔아야 될지에 대한 그 기준을 제시하려고 이번 영상을 만드는 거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무엇보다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실 것 같아요. 저도 그렇습니다. 시장이 굉장히 안 좋으니까요. 근데 시장하고 같이 엮여서 제가 어떤 식으로 해석을 하는지 보시고 지금 포스코 퓨처엠을 매도하면 안 되는 이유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릴 테니까 반드시 이해를 하고 가세요. 자, 시작하겠습니다. 자, 우선 포스코 퓨처엠의 시가총액은 20조 정도입니다. 20조 정도의 이 기업은 코스피 내에서는 굉장히 많아요. 그리고 최근에 코스닥 내에서도 20조 정도 되는 시가총액의 기업이 아예 안 보이는 게 아니라 종종 보일 정도로 꽤 많이 발생을 합니다. 그리고 10조 정도는 꽤 많이 보이는 정도예요. 근데 제가 이 얘기를 왜 드리냐면 포스코 퓨처엠뿐만이 아니라 포스코 퓨처엠이 내리면 포스코 홀딩스가 내리고요. 그러면 에코프로가 내리고 에코프로 BM이 내립니다. 이렇게 내리잖아요. 그럼 어떻게 되나요? 시장이 내립니다. 코스피가 내리고, 왜? 포스코 그룹이 내리면 시장이 내리기 때문에 시장이 내리면 프로그램 매도세가 계속해서 나오죠. 왜? 선물이 빠지기 때문입니다. 프로그램 매도세는 차익거래와 비차익거래가 있는데 이 내용은 조금 어려우니까 간단하게 제가 이야기를 해드리면, 비차익거래 같은 경우에는 그냥 무시하시면 되고요. 이건 그냥 비차익거래가 많이 들어온다 이러면 시장을 들어서 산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냥 현물을 매수하는 거예요. 근데 프로그램 매도세에서 이 차익거래가 나온다 그러면 현물과 선물의 가격 차를 계속해서 프로그램이 추종해 가면서 매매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 어떻게 되냐면 계속해서 매도가 진행됩니다. 그게 선물이 빠지면서 나와요. 근데 선물을 빠지게 되는 원인이 현물이 빠지게 되기 때문이에요. 그러면 지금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전체적인 하락세, 즉 주도하고 있던 종목이 너무 사이즈가 커져버린 거예요. 이러면서 뭐가 되죠? 선반영을 해버린 거죠. 뭐를? 앞에 좋을 부분을요. 포스코 퓨처엠은 지금 앞에 좋을 부분을 먼저 반영해 있는 상태에서 주가가 빠졌는데 그 빠지는 과정에서 어떻게 됐다? 시장까지 같이 끌어내리는 그런 결과를 냈다. 그러면 지금 시장이 불안한 요인이 비단 한국 시장 때문만이 아닐 거예요. 그렇죠? 미국 시장도 충분한 불안 요인이 있어요. 그런데 이 내용보다 종목에 대한 상황이 훨씬 더 중요하다는 겁니다.
자, 그걸 우리가 어디서 볼 수 있냐면 3월 달에 무슨 일이 있었죠? 미국의 은행이 망한다는 이야기가 있었어요. 실리콘밸리 은행은 실제 망했고요. 그쵸? 이게 확 번져서 금융위기급의 충격이 올 수 있다. 원인은 뭐예요? 금리를 인상한다는 내용입니다. 그쵸? 실제 인상이 많이 됐었고요. 지금은 미국 기준금리가 5.5%의 금리를 유지하고 있죠. 그쵸? 여기서 추가적으로 인상한다는 내용이 나오기도 하지만 이건 사실상 어렵다고 보고요. 동결을 하면서 갔을 때도 여기 높은 금리 수준을 기준금리가 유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토대로 일반적으로 대출이 나가는 금리를 보면 1.5배 이상은 나가겠죠. 왜? 마진 자체가 발생을 해야 되니까. 그쵸? 근데 기준금리 대비해서 채권금리가 결정이 되고 초단기 금리는 이것보다 더 높아지는 경우도 생기기 때문에 이 내용을 토대로 대출금리가 결정되는 상황이 계속된다면 경기는 위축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이런 부분을 미증시 하락으로 선반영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 내용을 그대로 들고 포스코 퓨처엠에다가 대입했을 때는 어떻게 될까요? 앞으로 좋을 부분을 먼저 상승하면서 선반영을 시킨 겁니다. 우리가 이런 상황을 어디서 봤냐면요. 에코프로를 보고 본 거예요. 최근 올해만 가지고 이야기를 드리는 게 아닙니다. 무슨 얘기냐면 에코프로를 제가 밑에다가 깔고 나서 설명을 드리면요. 주봉으로 바꿔서 이야기를 드립니다. 에코프로와 포스코 퓨처엠이에요. 자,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예요. 자, 보세요. 2020년도에 에코프로의 주가는 10,000원이었습니다. 그런데 포스코 퓨처엠의 주가는 거의 한 3만원, 4만원대였죠. 주가가 상승하기 시작하고 쭉 진행이 됩니다. 그리고 나서 그쵸? 상승폭이 언제 컸죠? 에코프로가 훨씬 더 컸습니다. 2020년도에는. 그런데 제가 이야기를 드리는 건 이때 차이가 발생한 게 실적의 증가폭보다 무엇보다 확인해야 되는 내용 한 가지예요. 꿈을 꾸고 가는 구간이 있는가? 그리고 이 내용을 지나서 실제 실적을 확인하고 가야 되는 구간이 있는가? 이 두 가지입니다. 엘리어트 파동 이론을 가지고 자꾸 지금까지 막 빗대어서 이야기를 하는데 엘리어트 파동은요. 실제 이 어디부터 시작인지 어디가 끝인지 이 내용을 잡기가 너무 어렵고, 그리고 이 내용을요. 이론을 만든 엘리어트조차도요. 엘리어트 파동 이론의 원전에 보면 후대에 남긴다 그러고 책을 덮고 끝냈습니다. 그리고 죽어버렸어요 그냥. 그렇죠? 이 사람도 정확하게 그냥 대충 이렇게 가는 것 같아. 그리고 거기다가 뭐 어느 정도 이렇게 비율을 더하는 거죠. 그 비율을 더해서 만든 게 피보나치 수열입니다. 앞에 수의 비율, 그렇죠? 그리고 뒤에 수의 비율, 뒤에 두 번째의 비율. 그래서 계산을 하는 거예요. 1.618, 0.618 어느 정도를 돌파했을 때 뭐 2.618까지 갈 수 있다. 이런 식으로 자꾸 분석을 하는 거예요. 근데 그렇게 분석을 하다 보면 한도 끝도 없어요. 그래서 제가 딱 두 가지로 나눠서 이야기를 드리자면 그게 무슨 내용이냐면 꿈을 꾸고 갔을 때는 2020년과 21년까지예요. 근데 22년도에 실적을 확인한 겁니다. 그리고 나서 23년도에 시세가 발생을 한 겁니다. 근데 그 시작점이 22년도부터 포스코 퓨처엠이 시작을 먼저 한 거죠. 그렇죠? 물론 에코프로 같은 경우에도 이 구간에서 신고가를 다시 만들고 시세를 준비하는 과정이 있기는 했지만 그 과정에서 포스코 퓨처엠이 시세를 먼저 시작했다는 건 실제 우리가 내용을 보면서 알 수 있는 내용입니다. 그쵸? 명확하게 이렇게 보이죠? 그쵸? 명확하게 보이는 내용입니다. 이건 자, 상승폭에 대한 그런 부분보다 실적에 대한 확인이 포스코 퓨처엠이 먼저 됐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뭐 어떤 수직 계열하니 뭐 때문에 좋다 저것 때문에 좋다 이 내용보다 더 중요한 게 선반영된 폭이 에코프로가 더 컸고 그리고 조정폭도 더 컸고, 그쵸? 조정폭이 상대적으로 적은 만큼 포스코 퓨처엠이 시작을 먼저 했다는 거예요. 시작을 먼저 하고 나서 이번에 같은 경우에는 왜 빠질까요? 정확하게 이해를 하셔야 되는 게 상승하는 쪽, 즉 미래 가치를 앞으로 좋아지는 부분 있죠. 이런 부분을 포스코 퓨처엠이 먼저 반영을 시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그건 에코프로도 마찬가지고 에코프로 BM까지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면 지금 나오는 조정에서는 실적에 대한 확인 과정이지 뭐 양극재가 거품이었다 이런 내용이 아니에요. 물론 주가 측면에서는 150만 원, 70만 원 이 가격대가 거품이라고 볼 수도 있겠죠. 그런데 이 거품이 해소되는 거품이란 말이에요. 왜? 산업 자체가 성장을 하니까. 그러면 이 구간에서 우리는 이 고가에서 우리가 정확하게 고가를 잡을 수는 없지. 근데 60만 원 뭐 이런 식으로 이탈하는 걸 보면서 매도하지 않고서는 지금에 와서는 매도의 이유가 없다는 겁니다. 지금 이 보유하고 계신 분들이 스트레스가 많으실 거라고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추가적으로 내릴 수 있는 시장에 대한 요인도 채권금리가 지금 어때요? 급격하게 올라와 있는 상태예요. 여기서 더 올라가면 어떻게 돼요? 미국 시장도요. 문제가 크게 생길 수 있습니다. 그걸 어디서 막아야 돼요? 연준이 막아야 돼요. 왜? 원인을 연준이 제공했잖아요. 파월의 입장이 굉장히 곤란해질 겁니다. 그리고 파월의 이 연준 의장을 하는 이유가 돈 벌라고 할까요? 이름을 지키려고 하는 거예요. 돈이 없어서 아니란 말이죠. 그렇죠? 그래서 지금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건 철저하게 저평가 구간으로 왔다. 그렇죠? 왜? 하락을 선반영했으니까. 앞으로 나빠질 부분을. 그렇죠? 최근에 실적이 안 좋다는 내용이 나오고 있잖아요. 이런 부분을 선반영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 구간에서 생각해야 될 건 철저하게 가격 전략을 만들어서 진행을 하자. 빠진 거 당연합니다. 스트레스 받지만 당연해요. 너무 많이 올랐잖아요. 그 부분을 우리가 인정했을 때 다음이 열립니다. 이거 절대 잊지 마세요. 이 부분을 인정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게 뭐예요? 철저하게 가격 전략에 맞춰서 진행을 하자. 그래서 제가 포스코 퓨처엠의 가격과 단기 보유 전략을 준비를 해온 겁니다. 자, 이게 무슨 내용이냐면 가격을 잡을 때는 신고가 이후에 매수를 하라고 이야기를 누차 드려왔습니다. 왜? 주가는 선반영을 하고 선반영을 하는 그 시작점은 신고가니까. 반대로 주가는 선반영을 하고 선반영을 받아서 떨어지는 그 시작점은 신저가가 되니까. 그쵸? 근데 포스코 퓨처엠은 지금 신저가 구간에 있습니다. 어떤 기간을 잡느냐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겠지만 포스코 퓨처엠이 신저가인 것은 맞아요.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봐야 될 건 산업이 성장하겠는가예요. 산업이 성장하는 것에 대한 부분은, 즉 성장 산업이라는 건 성장주보다, 즉 성장하는 기업보다 더 상위의 개념입니다. 이건 누가 만들어요? 정부에서 만들어요. 정부에서 만드는데 이 정부에서 만드는 핵심 요인이 뭘까요? 공감대입니다. 공감대. 이 공감대가 형성되는 이유는 뭘까요? 친환경. 그쵸? 친환경이라는 걸 절대 빼놓지 말고 보자. 그러면 여기서 답이 나온 겁니다. 빠지면 빠질수록 정부 정책에 대한 부분을 믿고 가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건 한국 정부뿐만 아니라 미국에서 진행을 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AMPC라고 하죠. 이런 부분만 보더라도 우린 충분히 알 수 있는 내용이다. 단지 너무 많이 받은 평가와 그리고 이 그지 같은 공매도들 때문에 하락폭이 조금 더 거칠게 나오고 있는 점. 근데 이런 부분은 지금 충분히 상환이 될 수 있는 상황이고요. 지금부터 공매도를 치는 세력들은 지금도 공매도가 엄청나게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쵸? 에코프로뿐 아니라 여기 보세요. 포스코 퓨처엠 같은 경우에도 공매도가 막 14%, 20%, 20%, 27%, 16%, 13%, 25, 25 이렇게 계속해서 나오고 있어요. 엄청나게 많이 나오고 있어요. 오늘도 보세요. 14%대 공매도 이 거래 비중이 잡혔어요. 두 자릿수라는 건 엄청난 공매도가 지금 나오고 있다는 겁니다. 얘네들 다 죽을 거예요. 정말 다 죽을 수밖에 없는 구조가 지금 가격에선 만들어진다. 제가 주가가 막 60 가고 50 가고 이럴 때는 포스코 퓨처엠이나 에코프로 관련된 이런 영상을 찍지 않았어요. 왜 안 찍었는 줄 아세요? 매수하면 안 되기 때문입니다. 근데 지금은 충분히 하락을 했어요. 지금은 철저하게 가격을 빗대어서 매수를 했을 때 고가를 탈환하는 과정이 나올 거예요. 왜? 자, 보세요. 주가는 빠지고, 그쵸? 주가는 빠지고 실적은 올라옵니다. 왜? 성장 산업이니까. 이걸 뒤에서 누가 밀어요? 미국 정부와 한국 정부가 밀어요. 그쵸? 이렇게 미는데 실적이 증가하는 속도보다 사실상 주가가 증가하는 속도가 더 빨랐잖아요. 그런 부분의 괴리를 채우는 과정에서 주가가 조정을 받았는데 이 공매도 세력들, 이놈들 때문에 주가의 하락폭이 훨씬 더 커지게 나온 겁니다. 에코프로도 마찬가지예요. 자, 그런데 이런 부분은 결과적으로는 실적이 올라오면서 모든 부분이 다 커버될 거다. 그러면 자, 보세요. 이제는 시간을 두고 우리가 매매를 해야 될 때가 왔고요. 무엇보다 자, 보세요. 신고가를 다시 달성하는 데까지 몇 프로가 더 가야 됩니까? 150%가 더 가야 돼요. 굉장히 크게 상승 룸이 열려 있다. 그런데 자, 생각해 보세요.
주가가 올라가려면 정배열을 만들어야 되죠. 정배열을 만들려면 첫 번째 단계가 포스코 퓨처엠이 62평선을 돌파를 해야 됩니다. 그 가격대가 어디예요? 40만 원이에요. 40만 원까지, 물론 이게 지금 저가 구간에서 한 달 반째 계속해서 등락을 보이고 있고 추가적으로 하락을 했기 때문에 61평선이 점점 점점 낮아질 겁니다. 낮아지는 과정에서 주가가 하락을 멈추고 올라가는 구간이 있을 거예요. 이런 구간 먼저 찾아야 돼요. 그래서 먼저 잡지 말라는 거예요. 먼저 잡지 말고 내가 보유하고 있다 그러면 내가 매수할 수 있는 가격대를 정배열 이후가 아니라 최소한의 확인을 거친 이후에 매수하라는 거예요. 우리가 공매도를 욕은 할 수 있지만 이길 수는 없으니까. 그래서 제가 가격을 집중해서 봐야 된다고 이야기를 드리는 거고, 그 가격에 집중해야 되는 그 첫 번째 단계가 정배열을 바꾸는 그 과정입니다. 그리고 정배열은 62평이 낮아지고 있고 주가는 이제 충분한 하락을 거쳤고 실적은 높아지고 있는 과정이 있기 때문에 지금부터 추적 관찰을 해 나가야 되는 거고, 그 내용을 가격과 단기 보유 전략으로 준비를 해온 겁니다. 자, 그러면 답은 하나예요. 지금 포스코 퓨처엠을 봤을 때 가격을 토대로 단기 보유 전략, 즉 2주 안에 내가 매도를 하고 나왔을 때 손실을 보지 않을 수 있는 가격대를 의미를 하는 거고요. 그리고 2주가 넘어갔을 때는 당연히 수익 구간으로 들어가서 장기 투자로 전환을 하지만 그 장기 투자는 절대로 3개월을 넘기면 안 된다. 무슨 얘기냐면 지금 반등하는 건 기술적 반등입니다. 근데 기술적 반등의 폭만 먹더라도 내가 50% 정도의 수익은 낼 수 있다. 그러면 내가 기본적으로 보유하고 있는 물량은 베이스로 두더라도, 또는 신규로 내가 지금 들어가고 있는 물량이 있다면 그 물량 중에 일부분은 베이스로 두더라도 매도할 수 있는 구간을 잡아야 된다는 겁니다. 그 기간, 최장 기간이 3개월 안으로 끊어야 된다는 거고, 그건 주식시장의 상승 논리상 3개월 이상 시세가 유지되지 않습니다. 추가적으로 가격이 올라간다고 하더라도 3개월 이후에 나올 수 있는 시세는 조정을 받은 이유가 되기 때문에 거기부터는 추가적으로 뭐 100%가 더 올라간다고 한들 저가에서부터, 즉 첫 번째 신고가를 만드는 구간에서부터 올라오는 폭보다는 훨씬 더 작을 거예요. 근데 지금은 나오는 건 뭐다? 다중 고점을 만드는 과정이 반드시 남아있으니까 그런 부분을 절대로 무시하지 말고, 그쵸? 실적이 결과적으로는 좋아질 거예요. 결과적으로는 좋아지지만 그 시간에 대한 효율을 높이기 위한 그런 작업을 반드시 하기를 바랍니다. 제가 걱정돼서 그런 거니까. 그리고 절대 지금은 매도할 구간이 아닙니다. 그리고 제가 이 내용을 19페이지에 걸쳐서 준비를 정성스럽게 해왔는데 영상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숫자 3이라고 최소한의 성의를 보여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그쵸? 상단에 있는 번호로 숫자 3이라고 문자를 보내서 최소한의 성의를 보여주세요. 저도 정성스럽게 만들어놨으니까 이렇게 최소한의 성의를 보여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포스코 퓨처엠의 가격과 단기 보유 전략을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시는 모든 분들이 상단의 전화번호 확인해서 숫자 3이라고 문자 보내세요. 돈 됩니다. 돈 되는 정보를 제가 가지고 왔고, 그리고 무엇보다 실전에 적용했을 때 효용 가치가 있어야 돼요. 야, 3년 뒤에 갈 거야. 이런 거 필요 없다는 거예요. 지금은 우리가 우리 스스로 지켜서 무언가를 창출해내야 되는 그런 게 있어야 되는 구간이기 때문에 지금 중요한 건 철저하게 가격 전략이 필수적으로 중요합니다. 그리고 내용 정리 한번 갈게요. 포스코 퓨처엠은 2차전지 소재주입니다. 포스코 홀딩스는 원료를 공급하죠. 그쵸? 그래서 기업 측에서 수직 계열화를 완성이 되어 있다곤 하지만 이런 것에 대한 프리미엄을 이미 70만 원까지 가는 가격대에서 상당히 많이 반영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쵸? 포스코 퓨처엠은 포스코 퓨처엠만 보는 게 아니라 포스코 홀딩스의 시가총액까지 같이 봐야 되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물론 철강 쪽에 이쪽에 있는 그 베이스를 깔고 있는 홀딩스가 있기는 하지만 그런 부분을 감안하더라도 성장 산업이 아닌 이 철강 산업을 끼고 있는 게 캐시 카우는 될 수 있을지언정 성장성을 인정받을 수는 없다. 그쵸? 그래서 고가에 대한 부분은 인정을 하되 지금은 철저하게 저가 구간에 있고 이런 구간에서 제일 중요한 건 가격을 토대로 만드는 단기 보유 전략이다. 그쵸? 이건 에코프로 BM까지도 다르지 않은 내용입니다. 그쵸? 가격대와 상황이나 이런 부분 다르겠지만 에코프로 BM이나 에코프로나 포스코 퓨처엠이나 포스코 홀딩스나 굉장히 많이 빠졌기 때문에 지금 빠진 가격에서는 기술적인 내용으로 철저하게 대처를 하되 앞으로는 우리가 장기간 보유할 갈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가자. 그쵸? 이 내용을 제가 여기 19페이지에 걸쳐서 준비를 해놨으니까 영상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숫자 3이라고 문자 보내세요. 제가 한 분 한 분 빠짐없이 확인해서 모든 분들에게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이런 내용을 제가 만들게 된 원인은 시장이 내려서이기도 하지만 원래부터 시장이 내리기 위해서 뭐 누군가 조장했거나 그렇다기보다 포스코 퓨처엠을 포함한 2차전지 관련주들이 내렸기 때문이죠. 그러면 앞서 말씀드린 내용을 인용해서 이야기를 드리면 신고가를 만들면서 대시세 구간을 거쳐왔기 때문입니다. 무슨 얘기냐면 어떤 대시세 종목이든 신고가를 거쳐가야 된다는 거고 앞으로도 그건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앞으로도 신고가 이후에 즉 선반영 구조에 맞는 대시세 구간을 먼저 달성할 수 있게 앞으로 선반영 구조에 맞는 즉 신고가를 거쳐가는 구간에서 어떤 종목이 대시세가 발생할 수 있는지 그리고 그 종목을 활용하기 위해서 내가 어떤 검색기와 어떤 기법을 사용해야 되는지를 제가 철저하게 디테일하게 준비를 해놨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포스코 퓨처엠이 어떤 식으로 시세가 발생을 하게 됐는지 그리고 또는 에코프로가 어떤 식으로 시세가 발생하게 됐는지 그리고 그 구간에서 활용할 수 있는 검색기와 이 기법은 어떤 식으로 활용을 해야 되는지를 철저하게 준비를 해놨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가지고 모든 분들이 익혀가시고요. 성공 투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23년도 다 끝나가지만 매매를 하시면서 스트레스를 받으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시장이 항상 그렇긴 하지만 그래도 제 구독자분들과 시청해주시는 분들을 위해서 앞으로 차기 주도주가 될 수 있는 대시세 종목을 준비를 해왔습니다. 물론 단타에 목말라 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단타의 문제는요, 위험관리입니다. 단타에서의 위험관리는 손절 말고는 없기 때문입니다. 자, 그래서 항상 제가 단타는 재능이 필요하다고 이야기를 드리는데 단타에서의 재능은요, 단순하게 차트를 보면서 단타를 치는 기술적인 문제가 아닙니다. 손절에 대한 심리적인 압박을 이겨내면서 매매를 해야 되기 때문에 장기간 유지하기가 사실상 어렵습니다. 한두 번 해보면 할 수 있는지 없는지 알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래서 단타나 짧은 수익만을 쫓다 보면요, 잦은 손절로 계좌가 망가지는 건 순식간이고요. 그만큼 수익하고는 거리가 멀어지겠죠. 장기간 유지하기가 어렵기 때문입니다. 결과적으로 주식시장에서 돈을 벌기 위해서는요, 어떤 계기를 만들어야 되는데 그 계기는 한 종목의 비중을 실어서요, 수익을 보는 것 말고는 없습니다. 쓸데없이 잦은 매매를 하지 말라는 이야기고요. 그리고 한 종목에 비중을 실을 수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 비중을 실는 과정에서 성장 산업군에 대한 이해가 필요하다는 겁니다. 이 부분을 반드시 기억을 하셔야 돼요. 자, 이런 성장 산업에 대한 구조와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신고가 그리고 선반영 구조에 대해서 이해를 했을 때 이런 매매를 할 수 있게 됩니다. 2월 7일 강프로의 대시세 종목으로 에코프로 매수가는 17만원 이에서 진행이 됐고요. 그리고 목표가는 50만원부터 자율 매도 구간으로 잡았죠. 예상 수익 범위가 200% 이상으로 되어 있는데 신고가 이후에 선반영 평균치가 200% 이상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런데 에코프로가 2차전지 양극재 기업이죠. 자, 근데 2차전지 양극재는 친환경이라는 범주 안에 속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제가 항상 이야기를 드리죠. 시세는 항상 연결된다고요. 앞으로 나올 대시세 종목도 이런 친환경이라는 성장 산업군에 포함되어 있어야 됩니다. 자, 이런 성장 산업군에 포함되어 있는 걸 확인한다면 이 내용처럼 세 가지의 공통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1년에 많은 종목이 발생하지 않고요. 그리고 세력들의 장기간 매집 구간이 확인돼야 되고, 그리고 상승하기 시작하면 평균적으로 3개월 정도의 상승 구간을 보이기는 하지만 제가 2개월이라고 작성을 해온 건 한 가지 내용 때문입니다. 한 달은 확인하는 과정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성장 산업에 대한 부분, 그리고 이런 공통점, 여기다가 기술적인 내용을 다 포함을 시키더라도 절대적으로 가격이 우선적으로 반영이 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에코프로도 마찬가지예요. 이런 내용을 토대로 제가 4분기 대시세 종목을 준비를 해왔습니다. 자, 장기간 하락하면서 최악의 국면을 거쳐왔고요. 이 구간에서 먼저 하락을 했다는 건 앞서 말씀드렸던 내용처럼 고가에 대한 부분이 아니라 저가, 즉 나쁜 부분을 반영한 이후에 신고가를 발생을 시켰다는 건 앞으로 좋을 부분을 반영이 되고 있다는 거죠. 그런데 본격적인 시세는 신고가 이후라고 말씀을 드렸고 지금은 매물 소화 과정을 보내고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가격 먼저 분석을 끝냈죠. 그리고 나서는 정부 정책의 방향과 맞는지를 체크를 해야 되는 겁니다. 2023년 대시세 종목인 에코프로도요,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는 종목이라고 볼 수 있겠죠. 물론 이런 종목들도요, 신고가 이후에 시세를 낸다는 건 반드시 기억하고 있어야 됩니다. 자, 이런 내용을 토대로 23년 상반기 에코프로와 같은 대시세 종목을 준비를 해왔습니다. 자, 하반기 대시세 종목은 영상 상단의 전화번호로 대시세, 대시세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공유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 영상 상단의 전화번호 확인해서 하반기 대시세 종목으로 큰 수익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런데요, 나는 주식을 배우고 싶다, 이런 대시세 종목을 직접 찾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신고가 종목을 찾고 추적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럼 이 추적을 어떤 종목을 위주로 해야 되냐, 어떤 신고가를 찾아야 되냐 궁금하실 수 있는데, 제가 신고가 종목만 검색해서 추적할 수 있게 검색기를 만들어 놨습니다. 자, 시장이 4월부터 꺾였기 때문에 5월달에 어떤 종목이 나왔는지를 실제 검색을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 5월 1일 검색한 결과고 보유기간은 2주, 그리고 상승 종목 비율은 100%, 시장 대비 수익률은 코스피 14%, 코스닥 16.87%가 나왔습니다. 검색기에 포착돼서 추적해야 되는 종목은 유니온 머터리얼이고 기간 내 최고 수익률은 57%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보유기간으로 잡았었던 2주 동안의 수익률은 13%가 나왔습니다. 상세한 내용이 나오죠. 여기서 중요하게 보셔야 될 건 상승 종목 비율도 아니고 몇 종목이 나왔는지도 아닙니다. 우리는 신고가 종목을 매매를 해야 된다는 것이고요. 그리고 신고가 이후에 발생하는 시세 2파를 반드시 공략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시장 대비 수익률이 더 높아야 된다는 거죠. 자, 시장 대비 수익률이 만약에 떨어진다면 또는 시장 대비 수익률만큼만 강세를 보인다면 무슨 일이 발생하느냐? 시장이 하락할 때는요, 상승 종목을 찾지 못하는 겁니다. 그래서 신고가 종목을 매매를 해야 된다는 거고, 그 결과로 5월 1일 날 수익이 유니온 머터리얼 기간 내 최고 수익률이 57%가 나온 거죠. 그 다음 5월 8일 날입니다. 5월 8일 보이시죠? 보유기간 2주 찍혀있고 상승 종목 비율은 71%인데 요건 그렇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더 중요한 건 코스피 대비해서 9%, 그리고 코스닥 대비해서는 10%입니다. 이렇게 높게 잡힌 건요, 코스닥이 하락했다는 거고, 코스닥이 하락했을 때는 에코프로가 포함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강세를 보인 종목들을 보면요, 아진산업 시세 1파를 형성한 이후에 2파 시세가 크게 발생을 했고요. 그 다음 루닛은 시세 1파를 형성한 이후에 2파 시세가 크게 발생했고 강세를 보이는 종목입니다. 그리고 뭐 대원강업도 당연히 보이시죠? 여기 시세 1파 형성하고 2파 시세가 그대로 나옵니다. 의미하는 바는 단 하나입니다. 신고가를 만들어내는 건 돈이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주식 투자를 하면서 믿어야 될 건 돈 말고는 없습니다. 반드시 기억하셔야 돼요. 그리고 5월 15일 날에는 시장 대비 수익률과 거의 비슷합니다. 무슨 일이 벌어졌을까요? 에코프로가 반등이 나온 겁니다. 근데 에코프로 같은 경우엔 신고가 종목이긴 하지만 너무 크게 올랐죠. 너무 많이 오른 종목이 지속적으로 포착이 된다면 헷갈릴 수밖에 없어요. 그런 부분을 다 제외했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럼에도 제너셈, JVM, 한국조선해양, 그리고 휴메딕스, 최근에 바이오나 미용 의료기기 쪽이 굉장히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클래시스도 보이는데 클래시스도 지금까지도 강세를 보이는 종목이고 인성정보는 최근에 초강세를 보이고 있죠. 그 다음은 5월 22일입니다. 자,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시장 대비 수익률이 3%대로 높아요. 그리고 실리콘투 화장품이죠. 한국전자금융은 제가 이번 주에 매수한 종목입니다. 그리고 두올도 강세를 보였죠. 23%. 그리고 인성정보, 전주에 포착이 돼서 지속적으로 추적했다면 인성정보를 매수를 해야겠죠, 당연히. 그리고 에코바이오 17%, 그리고 잉글 우드랩, 이 부분은 제가 다른 영상에서 지속적으로 강조를 한 종목입니다. 여기서는 모멘텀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는데 최근에 강세를 보이는 화장품 종목은 조건이 단 하나입니다. 미국향 매출이 발생하는지에 대한 여부예요. 잉글 우드랩과 코스메카 코리아 같은 종목이죠. 잉글 우드랩은 코스메카 코리아의 자회사입니다. 이런 부분이 파악이 되어 있어야 시장에서 고가에 물릴 일이 없는 겁니다. 자, 그리고 다음 29일 상승 종목 비율이 88%인데 기간이 아직 안 돼서 기간 초과가 떴습니다. 하지만 기간이 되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하나 마이크론 보이죠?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코스메카 코리아 여기 보이죠? 벤티움, 치과 쪽 최근에 강세를 보이고 있죠. 조선주 방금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당연히 강세를 보이고 있고 그 밑에 삼성중공업이 보이고 선진 뷰티 사이언스, 의료기기, 미용 쪽이죠. 이런 부분을 모두 다 검색을 할 수 있는 겁니다. 자, 여기서 검색기 이외에 어떤 식으로 장중에 활용해야 되는지는 제가 6강에 걸친 강의 영상을 만들어 놨고요. 자, 지금은 비공개 처리를 해놨지만 구독자 인증만으로 영상을 확인할 수 있게 링크를 보내드립니다. 구독자 인증은 당연히 무료고요. 구독자 인증 방법은 영상 상단에 전화번호로 문자 3이라고만 보내면 제가 구독자 인증을 해드리고요. 구독자 인증이 되면 말씀드렸던 영상을 볼 수 있는 링크와 검색기에 대한 로직을 함께 보내드립니다. 자, 그런데 정말 중요한 건 시장에서 강세를 보일 수 있는 종목 모두는요, 신고가 달성 이후라는 겁니다. 신고가에 대한 이해가 없다면 단타나 장타 모두 쓸데없이 보유기간을 보낼 수밖에 없습니다. 제가 무료 배포할 때 모두 받아가셔서 큰 수익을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꼭 기억하세요. 신고가 말고는 주식 투자에서 빠르고 안전하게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은 절대 없고요. 신고가가 강하다고만 알고 있다고 해서 수익이 절대 나지 않습니다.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을 알아야 시장에서 수익을 볼 수 있고 레인보우 로보틱스 같은 종목을 받아볼 수 있다. 구독자 여러분들이 모두 구독자 인증을 받으셔서 모든 분들이 검색기에 대한 로직과 강의 영상을 보고 수익 나는 매매를 하셨으면 참 좋겠습니다.